지금까지 제가 꾸준히 하는 밴드 동작이에요. 힙힌지를 만들어주는 이 밴드 운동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늘릴 때부터 설명할게요. 자, 상체를 잘 고정해주고 무릎을 잘 고정해주면 저 밴드가 알아서 힙힌지 느낌을 잡아줄 거예요. 밴드가 당길 때 아까 그 고관절이 약간 회전하는 느낌 있죠? 그 느낌을 가져가세요. 안쪽 허벅지 힘으로 의자를 누르는 그 느낌 있잖아요. 그 느낌을 밴드 늘릴 때 쭉 가져가세요. 그럼 뭔가 엉덩이 옆부분이 열리는 느낌이 나면서 엉덩이가 늘어나는 느낌이 나요. 이제 고관절을 펼 때 설명할게요. 고관절을 편다는 게 엉덩이를 수축하는 건데요. 수축할 때도 허리는 꺾이거나 말리지 않게 코어에 힘 꽉 주시고 겨드랑이에 힘 꽉 주시고 안쪽 허벅지 힘으로 그 의자 미는 느낌 있잖아요. 그 느낌을 잃지 말고 안쪽 허벅지 힘 주면서 다리를 외회전 해주세요. 이때 무릎이 바깥으로 돌아가잖아요. 허벅지 위도 다 돌아가거든요. 위쪽 부분이. 무릎은 모이지 않게 계속 바깥쪽으로 벌리는 힘을 주면서 외회전 해주세요. 배, 등 다 힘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. 고관절 가져올 때 안쪽 허벅지에 힘 주시고 다리 외회전 해주시고 바닥은 계속 바닥을 수축할 때 고관절 가져올 때 발가락까지 다 미세요. 발가락 끝까지 엄지부터 새끼발가락까지 다.